이천이십오 년 사월 에스케이텔레콤 유심인증 서버 에이치에스에스가 backdoor 방식으로 해킹을 당하면서 이천삼백만 명의 핵심 유심 정보가 유출되었습니다. 구멍 뚫린 개인정보로 어떤 것들을 할 수 있는지 알아보았습니다. 가장 조심해야 될 건 일단 스미싱 공격입니다. 유출된 개인정보로 SKT를 사칭해 연락을 해올 수 있습니다. 또 금융회사를 사칭해 SK 관련해 비밀번호를 변경해달라는 등 문자 메시지를 보낼 수도 있습니다. 불안을 자극해 에스엠에스 링크 등을 보내 누르게 만드는 수법입니다. 실제로 이번 SKT 해킹 사태 이전 사례들을 보면 사진첩이나 클라우드에 접근해 개인의 민감한 사진이나 영상을 확보해 주변에 알릴 것으로 협박하고 피해자는 신고를 꺼리기 때문에 침묵 속 협박이 계속되는 사례가 있었습니다. 또 소송 정보나 금융기록 등이 유출돼 협박을 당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팅 내용이나 문자 메시지 등 사적인 대화를 유포한 사례도 있었습니다. 연예인은 물론 일반인들도 연애, 외도, 가족 갈등이나 욕설 등 민감한 내용을 이용해 협박을 하고 금전 요구하고 유출시키는 사례입니다. 이미 유출된 일부 개인정보 등을 사용해 신뢰성을 확보하고 여기에 허위 협박을 섞어 피해자 본인이 그랬을지도 모른다는 심리적 공황 상태를 유도해 금전 요구에 응하게 만드는 사례도 있습니다. 코인 투자하시는 분들 외부 콜드 월렛 보관할 때 비밀 복구구문 사진 찍어둔 거 혹은 복구구문 녹음해놓은 것들을 이용해 코인 수십억을 빼돌린 사례도 얼마 전에 보도되었습니다. 이렇게 협박을 당했을 때 꼭 기억해야 할 것은 절대 돈부터 보내지 말고 경찰, 사이버 수사대에 즉시 신고하시고 디지털 포렌식 업체, 법률 전문가에게 도움을 요청하셔야 됩니다. 또 최대한 빨리 유심 교체를 하셔야겠지만 지금 당장 유심 변경이 어려운 상황이라면 유심보호 서비스에 가입도 생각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각종 금융기관이나 사이트 등 인증 방식을 에스엠에스 인증에서 오티피로 변경하시고 수상한 문자 메시지를 절대 클릭하지 않아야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긴급한 소식 먼저 받아보세요.